맹자 읽어주는 군 풀이와 낭송 이천승. 공손추 하 첫 번째. 마음의 화합이 제일이다. 아무리 좋은 때와 환경이 주어지더라도 화합된 마음으로 똘똘 뭉치는 인화 단결이 중요함은 물론입니다. 그때 자주 사용하는 천시와 지리 그리고 인화라는 말은 바로 맹자의 다음과 같은 이야기에서 나옵니다. 시기적절한 천시가 지세의 유리함만 못하고 지세의 유리함이 백성의 화합된 마음인 인화만 못하다. 가장 적은 3리 되는 성과 그것을 둘러싼 7리 되는 곽을 포위하여 공격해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포위하여 공격하다 보면 반드시 천시의 좋을 때를 얻기도 하겠지만 이기지 못하는 것은 천시가 지세의 유리함만 못한 것이다. 성은 높고 연못은 깊으며 병기와 갑옷은 견고하고 날카롭고 군량미는 넉넉하지만 이를 버리고 떠나는 것은 땅의 이로움이 화합된 마음인 인화만 못한 것이다. 그러므로 옛말에 백성을 구분하되 국경의 경계로서 하지 않으며 국가를 견고히 하되 산과 계곡의 험난함으로 삼지 않으며 천하를 호령하되 병기와 갑옷의 예리함으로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다. 어진 정치를 행하여 화합으로 이끄는 올바른 길을 얻으면 도와주는 이가 많고 바른 길을 잃으면 도와주는 이가 적을 것이다. 도와주는 이가 아주 적어 인심을 잃으면 친척까지도 배반하는데 멀리 있는 사람이 도와주러 오겠는가? 도와주는 이가 매우 많으면 천하가 그를 따를 것이다. 온 천하가 따르는 힘으로써 친척도 배반하는 저들을 공격한다면 저들의 백성이 다 나의 자제가 되는 것이니 누가 나와 더불어 대적하려 하겠는가? 그러므로 군자는 싸우지 않을지언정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것이다. 전국의 틈새를 엿보며 유리한 여건을 차지하기 위해 골몰했던 것이 전국시대의 일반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맹자는 그에 앞서 백성의 마음을 얻는 것이 보다 근본임을 주장합니다. 인심을 얻지 못하면 아무리 하늘의 좋은 때를 얻거나 지세의 유리함이 있더라도 필승하지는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는 것이 가장 좋겠지요. 그러나 천시와 지리와 인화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인화입니다.